오늘 우린 룸카페에 갔다. 그녀와 난 자연스럽게 둘만의 밀폐된 공간을 즐기며 손도 잡고, 아, 손이 너무 부드럽다. 드디어 눈이 맞았고 키스를 하려는 순간, 그 녀석이 찾아왔다. 아, 어떡하지? 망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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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진아.
아랫배가 묵직한 게 방구가 나올 것이 분명하다. 더 이상 나는 참을 수가 없다. 만난 지 100일인 오늘 내가 그녀 앞에서 방구를 낀다면 망했다. 이럴 때를 대비해 평소 소리 없는 방구를 단련해왔다. 이번 기회에 나에게 도전해보자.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자, 가거라! Yes!
어, 이거 무슨 냄새야? 오빠! 방구 꼈어?
아니야. 방귀 타이밍에 맞춰 소리를 크게 한번 질러보자.
미쳤어?
아니다. 나는 귀여우니까 장난스럽게 한번 넘어가보자.
자기야, 방구 좀 낄게.
오빠, 내가 벌써 편해진 거야?
위기를 가까스로 넘기고 그녀 모르게 화장실에 도착했다. 아, 아나스타샤! 그런데 그녀의 카톡이 도착했다. 난 이제 끝장이다. 난 똥싸개 남친이다.
잘 쌌어? <laughs> 괜찮아. 네.
하, 나는 오늘 데이트 중 똥 싸는 걸 들켰다.